안녕하세요. 독서왕 논술왕 한선생입니다. 제가 오늘은 초5를 위한 책을 한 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트리갭의 샘물이라는 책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책 되게 좋아합니다. 트리갭의 샘물이라는 제목부터가 참 매력적이고, 등장인물들의 이름들이 위니 포스터, 그 다음에 이제 터크씨, 그 다음에 이제 악당으로 나온 노란 옷을 입은 사나이 자체가 다른 소설에 볼 수 없는 특이한 매력적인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여기 트리갭의 샘물이 있습니다. 이 샘물을 마시면 영원히 죽지 않게 됩니다. 터크씨 가족은 우연한 기회에 이 샘물을 마시게 되고 영생을 살게 된다는 자신들의 정체성을 숨기기 위해서 여기저기 떠돌아 살게 됩니다. 이들 가족에게 10살짜리 위니 포스터가 찾아오게 되죠. 위니 포스터가 이 샘물을 마시려는 순간 이 가족은 위니 포스터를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위니 포스터를 납치당했다고 생각한 가족과 샘물의 비밀을 알고 있는 노란 옷의 사나이들이 펼치는 이야기입니다. 결말은 어머님들께서 직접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간중간 제가 얘기하는 와중에 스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아이들하고 수업하기를 좋아하는 이유는 주제가 되게 철학적인 주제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한테 던지는 질문이 되게 많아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야, 너희들은 만약에 너희들에게 이 영생을 주는 샘물을 마실 기회가 있다면 마실 거야? 사실 이 책들이 아이들의 생각에 도움을 주는 많은 힌트를 줘요. 첫 번째로 이 가족이 4명이거든요. 아빠인 터크씨, 그 다음에 부인인 매, 형인 마일즈, 그 다음에 제시가 나오는데 이 인물들이 영생을 대하는 태도가 약간씩 달라요. 터크씨는 영생을 되게 불행하게 생각을 합니다. 저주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마지막에 이제 악당 노란 옷을 입은 사나이가 죽어가는 과정을 터크씨가 되게 부러운 눈으로 쳐다보는 장면이 있거든요. 이 책에 나옵니다. 메시는 어쩔 수 없는 그 영생 앞에서 평상시와 다른 삶을 살려고 노력합니다. 무뚝뚝하게 뚜벅뚜벅 남편인 터크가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체념하며 살아가는 대신에 이걸 운명으로 받아들이면서 어떻게 보면 저주 같은 영생을 저주로 받아들이지 않고 뚜벅뚜벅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고요. 반면에 마일즈는 신이 우리에게 이러한 영생을 준 건 뭔가 특별한 일을 시키려고 준 게 아닐까? 마블의 히어로물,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아요. 마지막으로 막내인 제시는 가장 어리죠. 주어진 영생을 마음껏 즐기면서 삽니다. 그래서 제시가 이제 위니에게 중간중간 이 물을 마실 걸 권유하거든요. 나랑 어디도 가고 어디도 가고 세계 곳곳을 떠돌아다니는 거, 이런 장면이 나와요. 영생을 이제 즐기는 태도를 보이는데 아이들한테 제가 이거 물어봤어요. 너희들은 만약에 영원한 삶을 산다면 어떤 사람의 태도가 가장 바람직할 것 같아?
근데 제가 수업한 게 수백 명이니까 그 중에 아직도 기억에 남는 친구가 있어요. 보통은 이래요. 저는 매 부인처럼 뚜벅뚜벅 살아갈 것 같아요. 아, 저는 제시처럼 정말 멋지게 살아갈 것 같아요. 저는 어쨌든 총 맞아도 안 죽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블의 히어로처럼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그런데 그 친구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선생님, 결국은 이 네 명의 삶은 살아가면서 순서대로 느끼는 감정 아닐까요? 처음에는 제시처럼 인생을 즐기자 하다가 어느 순간에 보면 마일즈처럼 그래, 이 삶을 그냥 나한테 즐기라고 준 삶이 아닐 거야. 뭔가 멋진 일을 해봐야지. 그러다가 더 시간이 흐르면 매처럼 이 반복된 일상에 그냥 뚜벅뚜벅 살아가다가 마지막에 정말 시간이 너무너무 많이 흘러서 세상이 계속 바뀌면 터크시처럼 느끼지 않을까요? 죽지 못하는 자신의 운명을 저주받은 운명이라고 생각하면서 죽기를 너무도 바라는 그런 삶을 살지 않을까요? 라고 초등학교 5학년생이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그 대답을 딱 듣는 순간 왜 우리 사회는 과학 천재와 수학 천재만 대우해 주는 걸까? 쟨 정말 대단한 건데 그 대답을 했을 때 정말 뒤통수를 빵 친 느낌이 있었어요. 여전히 저한테 배우고 있고 여전히 우리 학원에 다니고 있는데 정말 그 친구를 볼 때마다 그 대답이 생각이 납니다. 어머님들도 한번 아이들한테 네 명의 운명 가운데 어떤 운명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지 질문을 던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영생이 축복이라고 생각해, 저주라고 생각해? 결국은 이어지는 질문이잖아요. 사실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러면 아이들이 거의 다 안 마신다 그래요. 한 100명 중에 90명 정도는 안 마신다고 하고 한 10명 정도만 마신다고 해요. 근데 친구들이 옆에서 그래요. 넌 절대 죽을 수 없어. 지구가 쪼개져도 죽을 수 없어. 너 좀 우주에 둥둥 떠다니게 될 걸. 그러면 아들이 아, 선생님 저 바꿀래요. 저는 그냥 안 마시겠습니다로 바꿔요. 오래 사는 거랑 죽지 않는 거랑은 좀 다르잖아요. 같이 앉아서 이 책을 가지고 영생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것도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아이들한테 저는 몇 살까지 살고 싶냐고 물어보거든요. 너희들 몇 살까지 살고 싶어? 근데 의외의 대답들이 되게 많아요. 100살 넘기는 친구가 거의 없습니다. 아이들한테 그래요. 너희들한테 100살은 되게 오래 남은 시간이지만 나한테는 그렇게 오래 남은 시간이 아니다. 근데 아이들한테는 이제 80도 사실 자기가 살아온 시간에 비해서 7배, 8배를 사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길게 느껴지나 봐요. 왜 그러냐고 이제 제가 물어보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일단 초5만 돼도 학원을 많이 다니니까 계속 <laughs> 살아봤자 학교 계속 다녀야 되고 주위에서 보는데 많이 사는 게 오래 사는 게 행복할 것 같지도 않고 그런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특히 지금 우리 할머니가 90이 넘으셨는데 침대에 누워 있어요. 그러면서 80이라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고, 사실 죽음이라는 주제가 대단히 무거운 주제잖아요. 네, 철학적인 주제고 아이들과 함께 얘기하기 좀 어려운 주제인데 이 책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죽음에 대해서 생각한다는 건 곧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기회가 되기도 하거든요. 삶과 죽음 붙어 있는 거니까 이 책을 가지고 가볍게 시작하지만 마지막에는 죽음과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독서왕 논술왕 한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